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삼성 비스포크 1등 급 스탠드형 4도어 김치냉장고 490L RK70F49M1A 코타화이트는 가정의 품격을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넉넉한 490L 용량과 4도어 구조로 다양한 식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가족 모두의 식생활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독립 냉각 시스템으로 냉기 손실 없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며 다양한 냉장 냉동 모드와 숙성 기능이 식품의 맛과 신선도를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와이파이와 스마트 진단 기능으로 편리한 관리가 가능하며 세련된 코타화이트 색상은 집안 분위기와 조화를 이루어 보기만 해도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소비자들은 뛰어난 품질과 디자인, 빠른 배송, 저소음 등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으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냉장고는 집안의 중심이 되어 맛과 신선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